안녕하십니까. 모바일스탁 전문가 피어군입니다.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한국전력입니다. 먼저 한국전력의 일봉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먼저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사만 칠천팔백 원의 지지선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구축된 지지선을 매수점으로 잡겠습니다. 매수점을 잡았으면 다음에 매도점을 잡아야 되는데, 매도점은 전고점인 오만 사백 원 부근으로 잡겠습니다. 이 오만 사백 원이라는 가격은 일 차 매도 가격으로 장기 보유자의 분들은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됩니다. 옆에 있는 업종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업종 차트 또한 전기가스업 업종 자체도 우상향으로 방향을 잡아가는 것이 보입니다. 또한 중요하게 볼 추이, 추이가 있는데 이게 바로 대차거래 추이입니다. 이번 칠월 한 달간 대차거래 잔고가 삼백억 원 정도 빠졌습니다. 이 말은 즉슨 대차거래로 손해보기 전에 이제 비중이 줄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보실 게 수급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전력의 유월달 수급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달에 외국인이 삼백팔십억 정도를 매도 우위 가지고 있고, 기관은 사백구십칠억 정도를 매수 우위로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 달인 칠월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달에 들어 외국인들의 큰 매수세가 도드라지게 보이는데요. 무려 천억에 가까운 돈을 한국전력을 샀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으로 저번 달과는 음, 금액적으로 뭐 적긴 하지만 이백오십억 원에 가까운 매수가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특히 연기금에서 백억 원, 사모펀드에서 백삼십억 정도를 매수했다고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오늘 한국전력의 프로그램 매매 수량을 보시게 되면 대략 삼십삼억 정도가 순매수 우위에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뉴스를 보시게 되면 한국전력 유월 전력 판매 수입이 전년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음, 삼 점 오 퍼센트란 숫자가 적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한 달간에 삼 점 오 퍼센트란 말은 뭐 일 년 동안에 뭐 통합해보면 엄청 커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번에 보시게 될 것은 실적 이슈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분, 삼 분기 기준 예상 실적은 백칠십억, 삼 개월 전에 상실 실적 대비 삼십 퍼센트가량 되고 전년 동기 대비 백사 퍼센트로 엄청난 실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운, 운용사별 보유 현황을 보시게 되면 삼성, 미래에셋, 신영, 한국투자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시게 되면 한국전력의 재무 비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눈에 띄게 보이는 것은 영업이익 증가율과 음, 수익성 비율인 매출총이익률, 다음 영업이익률이 눈에 띕니다. 이 정도의 영업이익률이 보이게 된다면 주가에도 호재로 작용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올해 증권사들이 본 컨센서스는 이천십사 년 대비 당기순이익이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예상하고 상승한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매수가는 사만 팔천오백 원으로 잡아드리고 단기적 일 차 매도가는 오만 사백 원 잡아드리겠습니다.